직장에서 글을 잘 쓴다는 것은 상사 마음에 드는다는 것이고, 그러려면 마음을 읽어야 되죠.
음. 아, 음.
저는 두 가지만 확보하고 있으면 상사 마음에 드는 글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랜드마스터북 직장인의 글쓰기 강원국 저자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강원국이고요. 글쓰기에 관해 말하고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대통령의 글쓰기, 강원국의 글쓰기, 최근에 직장인의 글쓰기란 책을 냈습니다.
글쓰기에 대해서 어떤 경력이 있으세요? 많이들 아시지만.
우선 이제 시작은 기업 홍보실에서 보도자료 쓰고 사보 뭐 이런 그런 걸로 시작했어요. 본격적으로 글쓰기만으로 이제 먹고 사는 것은 김우중 회장이라고 예전에 대우의 창업주가 계셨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분이 전경련 회장 하실 때 글을 쓰는 걸 인연으로 이제 이어서 김대중, 노무현 두 대통령의 연설문 쓰는 일을 청와대에서 했고요.
음.
거기서 나와서도 또 다른 회장 두 분의 글을 썼고, 13년 전부터는 이제 제 글을 쓰면서 살고 있습니다.
말에 힘이 필요하고 또 굉장히 말의 퀄리티가 높아야 되는 이런 곳을 다 하셨네요.
아무래도 뭐 회장이나 대통령분들은 공인이시고 정제된 말을 해야 되는 분들이고, 근데 어찌 보면 그분들 글을 쓰는 게 어렵지 않은 게 일단 도와주는 분들이 많고요.
음. 네. 음. 음. 아, 네.
그리고 어느 정도 이게 규격화되어 있기 때문에 맞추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음. 아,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에게 글쓰기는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는 되게 크게 공감을 하지만 직장인에게 글쓰기가 또 왜 중요할까? 사실은 한국에서는 이제 글을 업으로 삼지 않는 이상 글쓰기는 별로 신경을 또 안 쓰는 경우가 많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더 그렇습니다. 왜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무슨 서양처럼 글을 평소에 많이 쓰고 또 글로 뭐 상급 학교에 진학도 하고, 우리는 그렇지 않은 환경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직장이라는 데를 들어가면 이제 뭐 회사건 그게 뭐 공직사회건 들어가면 글로 평가를 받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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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직장에서 일을 한다는 것은 글을 쓴다는 거다.
음, 음,
글쓰기가 일하기다 라는 생각이 들고, 어느 조직의 어떤 수준이 어떤가 보려면 사실 그 조직에서 나오는 글, 문서를 보면 되거든요.
음, 어,
마찬가지로 뭐 한 사람의 어떤 수준은 글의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음,
영업하고 그러는데 뭔 글이 필요하냐 하실지 모르겠지만 영업을 한 결과를 또 글로 보여줘야 되고, 또 영업을 하기 위해서 자기 나름의 어떤 기획을 하고 뭐 구상을 할 때도 그런 것들이 통과되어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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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는 그 바탕에 글이 있고요.
음.
글쓰기를 좀 서툴고 그게 낯설고 두려우면 직장 다니기가 힘듭니다.
<laughs>
그래서 뭐 어떤 면으로 보나 직장인은 뭐 글쓰기 익숙해져야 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사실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글쓰기만 단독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결과물에 연결되는 가장 큰 지표이니까 가장
그렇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제 글을 아무리 잘 써도 어디다 뭐 윗사람한테 틱 던져주고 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가서 그걸 설명을 하고 그래서 그분을 설득시키고 그게 통과가 되어야 내 글이 뭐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글은 바로 이제 소통이 늘 붙어야 되는 거죠.
음,
또 사실 글쓰기 이전에 중요한 게 이제 상사의 심리입니다.
음,
상사의 생각을 읽는 거, 상사의 마음을 읽는 거.
음, 네.
사실 그걸 읽어야 좋은 글을 쓸 수 있고, 좋은 글을 썼어도 소통에 실패하면 그 글은 무용지물이 된다. 그래서 저는 글쓰기 전후로 심리와 소통이 있다.
음,
그래서 이 삼위일체가 되어야 글쓰기가 완성된다.
음. 아, 그래서 책에 글만 잘 쓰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라는 말을 쓰신 거군요. 그러면 도구로서의 역할이 되게 명확하네요. 잘 소통하고 전달하는. 직장에서 보면 왜 상사가 날 몰라주지? 약간 이런 생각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직장인에게 또 이제 구원투수가 나타났어요. AI라는 구원투수가 나타났거든요. 좋은 수단인 것 같기도 하고 또 글쓰기를 열심히 안 해도 되겠네 하는 생각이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AI 시대에 또 직장인의 글쓰기는 좀 어떻게 달라질까요?
저는 뭐 구원투수 정도가 아니고 거의 구세주 수준이 아닌가.
구세주.
정말 똑똑합니다. 얘가 할 수 있는 게 내 어휘력이 부족해서 만약에 단어가 안 떠오른다.
음.
그래도 생각나는 아무거나 치면은 여러 단어들을 보여주고요.
어,
글을 쓰다가 막히잖아요. 현재까지 쓴 거 넣어주면 그 이어서 지가 또 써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항상 글 쓰고 나면 보고서에 마지막에 제목 달고 이런 거 어렵지 않습니까?
네.
제목 탁탁 달아줍니다.
음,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써야 될지 모를 때 얘한테 물어보면 이 방향 저 방향 쭉 알려줍니다.
음,
그래서 이제 선택만 하면 됩니다.
어, 음,
단 저는 그래서 이제 그게 두렵습니다.
음, 음,
그거에 한번 맛을 들이고 그것에 길들여지면 전적으로 그것에 의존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바보가 됩니다. 걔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맞아요. 음,
아주 좋은 그야말로 문명의 이익인데 활용해야 되는데 그거를 쓰기 전에 다룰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
음, 음,
저는 그 네 가지라고 생각해요.
음, 음,
첫 번째는 주제를 선정하는 건 인간이 해야 된다.
음,
두 번째는 그 주제에 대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질문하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 얘는 질문한 만큼 대답해 줍니다.
음,
같은 주제라도 질문이 다르면 다른 대답을 줍니다. 질문만 잘하면 좋은 대답을 얻을 수 있어요.
음, 음,
세 번째는 얘가 주는 거 그걸 취사 선택할 수 있는 안목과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음,
마지막 네 번째는 내 문체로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처음부터 얘한테 맡기고 쓰라고 하지 마시고 내가 먼저 쓰시고 쓴 다음에 얘한테 물어보십시오.
음, 아, 음.
얘가 준 것을 내가 쓴 글에 보완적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그래야 얘랑 같이 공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맞아요. 글쓰기는 특히나 그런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시작을 사람이 먼저 하는 게 진짜 중요하고, 정말 정의를 같이 하는 파트너로 생각해야지 아예 그냥 맡기듯이 하면 그때부터 진짜 큰일이 생기겠네요.
절대 인식 자체를 얘는 글을 쓰는 애가 아니고 나를 도와주고 자료를 찾아주는 애다.
네.
얘가 준 것은 글이 아니다. 자료다. 글은 내가 쓴다.
맞아요.
인간이 제어하고 통제하고, 왜냐면 얘는 그냥 아무 소리나 하는 애거든요.
음.
얘는 뭐 선악 구분도 없고요. 뭐 이런 친구니까 잘 다뤄야 됩니다.
맞아요. 근데 AI가 정말 좋은 거는 사실은 글을 안 쓰고 못 쓰는 가장 큰 이유가 글 쓰는 건 너무 어렵고 피곤한 일이야 때문에 시작 안 하고 되게 미루는 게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챗GPT는 이제 시작할 수 있게 하는 되게 엄청 허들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쓰기에 관한 오해, 편견 이런 걸 좀 해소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 게 많죠.
그쵸.
일단 글은 저는 창조가 아니라 모방이다. 세상에 없는 걸 만드는 게 아니다. 기존에 있는 거 그거를 변형하고 발전시키고 이래야 된다.
음.
두 번째는 글쓰기는 이제 정신노동이 아니다. 육체노동이다. 엉덩이로 쓰는 거다.
와.
세 번째로 재능으로 쓰는 게 아니다. 그야말로 연습과 훈련과 노력으로 쓰는 거다. 그리고 또한 이제 글쓰기는 많은 사람들이 형식이라고 생각하는데 내용이다, 내용.
음.
형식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어떻게 써야 돼요?
멋있게 쓰려고.
어떻게 써야 멋있게 써요?
그렇게.
이게 어떻게를 얘기해요.
음.
어떻게보다는 무엇을 쓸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죠.
음.
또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글쓰기는 어찌 보면 예술이 아니라 기술이다. 그러니까 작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제품을 만드는. 작품은 뭐 예술적으로 막 감동적으로 이런 거 아닙니까?
음. 음.
특히 직장 글쓰기는 그럴 필요 없어요. 효용성이 높은 제품을 만들면 됩니다.
네.
조직 내에서 잘 쓰일 수 있는 윗사람이 기대하는 그런 제품을 만들면 돼요.
음.
근데 이걸 막 작품을 만들어야 된다, 내가 뭔가를 창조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기 시작하면 이제 엄두가 안 나고 두렵죠, 글쓰기가.
음. 음. 이 말을 한번 믿고 진짜 이 마음의 그 가장 큰 부담을 좀 내려놓으면 좋겠어요. 글쓰기가 되게 재밌고 가볍게 할 수 있는 건데, 그죠?
네. 예.
그런데 약간 직장인의 글쓰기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 글쓰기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약간 감성적이고 뭐 감정을 담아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보고서나 사회에서는 아예 감정을 배제하는 약간 이런 글이어가지고 그래서 꼭 감정을 아예 배제한 글도 글쓰기라고 볼 수 있는 건가? 직장인의 글쓰기가?
우리가 글에 들어가는 요소가 자기 생각이나 의견, 지식, 정보, 그리고 이제 경험, 마지막으로 감정인데, 이 뭐 경험이나 지식, 정보, 내 생각 이런 것들은 직장에서도 직장에 쓰는 보고서에 당연히 들어가죠.
음. 음. 음.
이제 감정은 어떤 느낌은 그건 사실이 아니잖아요. 사실이 아니고, 그래서 그거를 배제한 글을 쓰라고 하죠. 그런 게 들어가야 사람이 이렇게 뭐 감동을 받는데, 직장 글쓰기는 감동 필요 없다.
어. <laughs>
거기서 내가 왜 감동을 받아야 되냐.
어.
내 감정을 움직이는 글 됐다. 내 머리를 움직이는 글을 써라. 이제 그렇게들 얘기하는데, 실상은 내가 막상 직장에 글을 써보니까요, 또 직원들이 쓴 글을 받아보니까 사실은 글 안에 그 사람의 감성이 배어 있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감성은 자기 어떤 의지라든가 확신이라든가 그런 게 감정입니다.
음.
이제 그런 감정은 들어가야 돼요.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이제 내가 추진을 하는데 보고서를 썼어. 근데 보고서를 읽는 분이 그 쓴 사람의 이것에 대한 어떤 확신, 믿음, 이런 게 느껴져야 신뢰가 가거든요.
음.
사실로도 이제 그런 게 가능하지만 거기에 플러스 우리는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얘가 정말 이거에 대한 열정이 있구나.
어.
그리고 얘가 이거에 대한 확신이 있구나. 그랬을 때 이제 그 글에 신뢰가 가는 것이거든요.
음.
글 자체는 감정이 들어가지 않되 감정을 갖고 써야 된다.
음.
내가 이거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마음에서 이걸 글을 쓰는 것과, 아, 정말 이거 쓰기 싫은데 이게 내 일이야?
어.
왜 나보고 이걸 하라고 그래? 이제 이런 상태에서 글을 쓰는 것은 윗사람이 다 압니다. 그 감정이 읽혀요.
감정을 배제하되 감정을 품고 쓰는 거네요.
그렇죠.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직장에서의 글쓰기로 보았을 때 사실은 글쓰기는 독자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직장에서의 글쓰기는 독자가 상사라는. 여기서 되게 세게 말하셨어요. 상사와 사이코패스 <laughs> 공통적이다 이런 얘기 하셨어요.
저도 그거 쓰고 야, 이거 괜찮을까?
음.
그런 좀 우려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제 솔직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직장 생활을 할 때 상사분들을 많이 만나봤는데, 사실은 직장에서 만나는 상사는 사실은 상사라는 가면을 쓰는 겁니다.
아.
출근을 하면서 상사라는 옷을 입고 이렇게 무장을 하는 거예요.
<laughs> 음.
근데 그 직장에 나오는 순간 사이코패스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이코패스가 된다는 것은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의 어떤 측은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의 어떤 그 입장이나 처지나 심정을 다 고려하면서 그것에 또 부응해주고 이러면서 상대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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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상사는 적어도 직장에서 아래 직원이나 뭐 동료도 마찬가지고 만났을 때는 그런 어떤 인간적인 어떤 감정 이런 것들을 다 배제하고 그야말로 일로 만나는 거죠.
음. 음. 음.
그게 이제 사이코패스들 아닙니까?
음.
그거 공감하기 시작해보세요.
음. 와.
아니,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음.
무슨 사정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laughs> 맞아요.
이제 지각을 했어요?
음.
지각한 이유가 다 있죠.
음.
그렇다면 그거를 다 이해해주고 잘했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공감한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게 안 되는 게 직장이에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정말 처절한 전쟁터 같은 데인데 거기에서는 이제 뭐 사이코패스들이 생존 확률이 높고, 그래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사람들은 사이코패스일 확률이 높은 거죠.
음. 어.
그러니까 모든 직장인은 오늘 또 이제 사이코패스를 만나러 출근을 하는 거죠.
아. 어.
그렇게 생각해야 마음이 편합니다. 그 사람 좋은 분이에요, 다.
상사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만나보세요.
그렇죠?
휴일날 만나는 그 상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같이 점심 먹고 이럴 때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그날은 이걸 안 쓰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독자가 이제 상사라는 관점에서 이제 이 사람의 사고방식과 마음을 이렇게 온전하게 또 이해하게 되면은 이런 글을 어떻게 잘 쓸 수 있을까? 직장에서 글 잘 쓰는 법?
직장에서 글을 잘 쓴다는 것은 상사 마음에 드는다는 것이고, 그러려면 마음을 읽어야 되죠.
음. 아, 음,
저는 두 가지만 확보하고 있으면 상사 마음에 드는 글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하나는 체크리스트인데요. 상사가 내 글을 받았을 때 뭘 체크해 보는지 그 항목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뭐 오탈자가 있는지 볼 테고 빼도 되는 게 있는지 볼 거 아닙니까?
음,
그 체크리스트 하나를 파악을 해야 되고요. 다른 하나는 상사가 싫어하는 거 아니라고 하는 오답 노트입니다.
음.
오답 노트.
어, 어.
요 두 가지만 내가 딱 갖고 있으면 거기에 딱 맞춰서 쓸 수 있고요. 그렇게 써서 올리면은 상사가 뭐 고칠 게 없죠. 그러면 되는 거지 뭐.
그러면 이제 이 글에 좀 꼭 담겨야 하는 게 이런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대통령 모실 때 늘 이제 주문하셨던 게 좀 문제의식을 가져라. 그래야 문제를 발견할 수 있고 문제를 진단할 수 있고 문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
어, 음,
늘 어떤 기업은 이걸 해서 어떤 이득이 있고 어떤 혜택이 있는지를 궁금해하고요.
음,
또 이 위험이나 위기도 되게 관심사항입니다.
음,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걸림돌이 예상되는지, 쟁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일을 해결하는 해법, 대책, 뭐 여러 가지 직장에서 쓰는 글에 들어갈 요소들이 있죠.
음. 좋습니다. 소통 이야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아, 직장에서의 소통도 너무 어려워요. 상사와는 또 어렵고 후배들한테는 나무라기만 <laughs> 하고. 직장의 소통 잘하는 법도 있을까요?
저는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
잘 알려주고 잘 들어주고. 그게 뭐 상사가 됐건 부하 직원이 됐건 잘 알려줘야 됩니다. 자기 아는 것을 공유하고 상사가 궁금해하는 걸 알려주고 자기가 먼저 선수를 둬야 됩니다.
음,
그거 어떻게 돼가 그때 늦어요. 묻기 전에 알려줘야 돼. 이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 내가 궁금했는데. 그러니까 먼저 알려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잘 들어줘야 됩니다. 이런 자세로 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상대보다 내가 적게 말하고 대신에 그건 많이 듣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상대 이기려고 하지 말고 져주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상대에게 손해를 입히고 내가 이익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손해보는 한이 있어도 상대에게 이익이 되도록.
음, 음,
이게 뭐 돈 문제 같은 것만이 아니고요.
어,
뭐 회의 자리에서 동료를 좀 빛나게 해주고 거기 점수 따게 해주고 내가 좀 입 닫고 있어서 좀 손해보고 이런 걸 다 포괄하는 겁니다.
음.
그것만 좀 지키고 양보하면 결과적으로는 더 많이 얻고요.
결국은 승자가 됩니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다니시면 사람들이 얘 되게 겸손해 얘가. 그리고 애가 과묵하고 애가 진국이야.
<laughs>
그리고 왜 너 이렇게 늘 그렇게 살아? 그래서 막 챙겨줍니다. 왜 그러냐?
네.
인간 본성은 측은지심이라는 게 있어요.
아,
그래서 측은지심을 유발하는 게 그게 아주 직방입니다.
어. 와.
뭐 소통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신 게 이해가고 너무 마음에 와닿는 게 소통이란 게 결국은 약간 서로 많이 와닿아 오고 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말과 마음이. 이제 상사랑 얘기하다 보면 또 그런 생각 많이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모르시지? 약간 이런 <laughs> 생각 있잖아요.
아, 왜 그러냐면 실무자가 더 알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상사는 관할하는 게 많잖아요. 그거 어떻게 다 알아요? 그거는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 제일 잘합니다. 이걸 알려줘야 돼요. 근데 대개 아마 알고 있을걸?
맞아요.
그걸 모르겠어?
<laughs> 그쵸.
이런 식으로 생각하니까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얘기를 안 해주면요. 너 왜 그 얘기 안 했어?
그러니까.
너 지금 나를 어떻게 보는 거야?
이러는 거지. 그죠?
그렇죠.
<laughs>
소통에서는 세 가지 주의해야 돼요. 삼독을 주의해야 돼요. 혼자 이렇게 독주하는 거 있죠.
네.
독점하는 거. 혼자 말 다 하는 거.
네.
두 번째는 독선적인 거.
음.
내 말이 다 옳고 니들은 다 틀려. 마지막 세 번째는 독설주의. 독설.
아,
험담, 거친 말, 큰 소리. 이 삼독만 주의하면은 소통에 큰 문제 없습니다. 누가 말하면 야 그거 아니야 틀렸어.
이게 안 하고 싶. 어, 맞아요.
그게 이제 독선이에요. 그 다음에 누가 말하는데 자 내 말 들어 들어. 이게 독점이에요. 그리고 막 거기다 심하면 이제 독설이 나오죠. 욕설이 나오고.
좋습니다. 직장의 약간 글쓰기와 소통의 되게 핵심적인 부분들을 다뤄봤는데 글쓰기를 보면 사실은 저는 가장 어려운 게 마음을 붙이는 것 같아요. 글쓰기에 마음을 붙이는 방법, 흥미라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뭐 딱 네 가지 늘 얘기합니다.
오,
첫 번째는 자주 써야 되고요. 우리는 익숙한 것과 친합니다. 익숙하면은 좋아하고 잘할 수 있어요.
맞아.
두 번째는 하면은 끝까지 해야 됩니다. 하다가 말면 의미가 없어요. 어쨌든 한번 뭘 쓰면 끝까지 쓰는 버릇을 들여야 돼요. 우리 수학 문제 풀 때 답을 찾았을 때 그걸 느껴봐야 돼요.
아,
그걸 느낀 사람은 그걸 또 하고 싶어 합니다. 세 번째는 보통은 글쓰기를 미루어요.
어,
근데 저는 일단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착수해야 된다. 마지막 네 번째는 지속적으로 써야 된다. 한 달간 막 자주 쓰고 막 쓰다가 손 떼고 하면 안 되고 이걸 꾸준히 자주 일단 쓰고 끝까지 쓰고 이렇게 해서 글쓰기가 그냥 나와 이렇게 하나가 되면 그냥 일상이 되면 습관이 되면 글쓰기가 그다지 힘들지 않죠.
음, 음,
작가들이 그렇게 글을 쓰는 것은 그냥 자기의 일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보통 직장인은 그걸 가끔 하잖아요.
음.
또 지속적으로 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글쓰기가 늘 어렵고 부담스럽고 두렵고 그런.
네, 너무 너무 좋네요. 내려놓고 편하게. 자, 그러면 훈련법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근데 훈련법인데 좀 가장 쉬운 걸로.
가장 쉬운 건 저는 뭐 세 가지. 첫 번째는 말하고 대화하는 겁니다.
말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뭐에 대해서 설명도 하고 자기 의견도 제시하고 혼잣말도 좋습니다. 결국 말이 글이 되거든요. 말부터 일단 많이 해봐야 된다. 두 번째는 메모를 많이 해야 됩니다. 메모. 메모가 글이 됩니다. 평소에 메모로 글감을 비축해둬야 돼요. 그거를 이제 글 써야 될 때 써먹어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아무래도 많이 읽어야 됩니다. 아무래도 읽으면 아는 게 많아지고 생각도 많아지고 글감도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말을 좀 의도적으로 많이 해보고요. 그 다음에 메모하고요. 그 다음에 많이 읽으면 저는 뭐 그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꼭 한번 이거를 마음에 두고 실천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좀 여쭤보고 싶어요. 글을 쓰니까 아, 이런 게 좋더라, 이런 게 바뀌었다, 이런 것도 있으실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그런 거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0살까지는 이제 다른 분의 글을 썼고, 이제 50살 넘어서 이제 직장을 나와서 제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우선 작가라는 이제 호칭이 생겨요. 글을 쓰는 사람이 작가죠.
그쵸, 그쵸.
그리고 돈도 벌립니다.
네.
저는 책을 쓰고 글을 안 썼으면 지금 한 푼도 벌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글을 씀으로써 비로소 제가 뭐 이렇게 말할 기회도 주어지고, 그래서 돈도 벌 수 있고, 그리고 저는 뭐 좀 사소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집에서 좀 권위가 생겼다고 할까요?
<laughs> 어, 어,
아내가 저를 늘 이렇게 구박하다가, 이제 글 쓸 때는 왠지 좀 함부로 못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막 그걸로 돈도 버니까.
아,
그래서 저는 다른 거 다 떠나서 글 쓰는 사람의 모습은 아름답다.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어찌 보면 품격 있는 멋진 모습이 글을 쓰고 있는 인간의 모습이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으면 글을 써라.
좋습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글쓰기에 대해서 또 많이 전파해 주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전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이번에 이제 직장인의 글쓰기라는 책으로 여러분 앞에 이제 찾아왔는데요. 장담합니다. 그 직장인이라면 또 글쓰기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라면 거의 만병통치약이다. 그리고 글쓰기뿐만이 아니고 직장에서 어떤 처세라든가 뭐 이런 데서 이렇게 힘들고 하시는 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거다. 이렇게 강력 추천합니다.
진짜로 본질적인 그 원리를 되게 알려주시고 굉장히 실체적이고 실천적인 팁까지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은 분들도 이걸 통해서 정말 좋은 영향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정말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